그냥
아.
지금 졸린데 지금 눈이 지금 안 눈데.
아, 살짝 왔어. 이렇게 온 아이들로 비보이 팀을 구성했는데 박승일이 춤을 너무 못 춰서 퇴출당한 후 다시 돌아왔는데 이때 배워서 돌아온 게 제주도에서 비보이 팀인데 나유리가 뱃속에 있을 때 태명이 콩순이었다.
팀에서 열심히 춤을 배워서. 아, 맞아요.
왜요? 조금 해가지고.
아니요, 홍콩에서 생겼거든요.
콩순이.
어렸을 때부터 학교 더.
고등학교 때 맞죠 사실? 아니 이거 누가 쓴 거야? 엄청난 말. 엄청난.
그냥
아.
지금 졸린데 지금 눈이 지금 안.
아, 살짝 왔어.
안녕하세요, 울랄라세션 공식 오피셜 채널의 구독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야 되나? 울랄라세션 명훈!
네, 도원입니다. 네, 맞아요.
승일이 형이 또 코로나를 이 회차에 좀 걸린 상태고 못해서
아니 형들 지금 한 주씩 번갈아 가면서 지금 안 나오고 있어요.
어... <laughs> 제가 회복되니까 또 바로 걸려버렸어요.
불행의 아이콘이기 때문에 우리 불운의 아이콘.
네,
아, 이렇게 가만히 뛰면 안 되겠다.
그렇지만 어, 저는 사실 집에서 촬영했었고요. 논 게 아닙니다. 오늘은 승일이 형이 부재인 관계로 둘이서 뭔가를 이제 썰을 풀어내는데, 제가 볼 때는 이 오늘 주제가 나름 있어요.
네, 네, 네.
나무위키 이제 울랄라 세션을 검색하면 나오는 인포메이션이 좀 있거든?
나무위키. 어떤 말들이 있을까? 네. 근데 이게 팬분들이 올릴 수, 올리는 거잖아요. 이것도 약간 다소 과장된 내용도 있을 수도 있고 아닌 내용도 있을 수 있다.
한번 볼까요?
네.
아우야, 우리 나무위키 이렇게 돼 있나봐.
이거 우리가 올린 거 아니에요. 팬분들이 해주신 거예요.
다 봐야 되나?
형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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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만 들고 합시다.
아,
이게 뭐예요? 예?
이거 해. <laughs> 울랄라세션 장르 나옵니다. 장르 땜펑발, 네, 그다음에 리더 박승일, 소속사는
땜퐁발 댄스 펑크 발라드. 음. 에이에이에이 데뷔 이천십일 년 십일월 이십사일 싱글 너와 함께.
데뷔 지금 삼천칠백육십오 일째. 아우 세상에. 주요 경력은 십일 년 스즈케 우승, 싱어게인 탑 텐. 아, 인사의 그 뉘앙스도 다 나와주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울랄라 세션입니다.
울랄라. 예.
이렇게 안 된다고 하지 말고 아니라고 하지 말고 어떻게 긍정적으로 어떻게 딱 한 번만 이렇게 울랄라세션이 만들어지기까지.
그, 그쵸. 울랄라. 어. 딱 한 번만 까지. 이.
아, 가정이 어려워서부터 시작하네.
<laughs> 어, 그러니까
김명훈은 가정이 어려워서 방위산업체에서 근무를 하다가 보일러실에서 노래를 불렀는데 지나가던 박승일의 친구가 노래를 듣게 되었다.
방위산업체. 예. <laughs> 디테일하다.
그리고 승일이 소개로 김명훈을 임윤택에게 소개를 해줬고,
근데 그 당시 김명훈이 어, 입고 온 옷 색깔이 진지, 윤택이 형이 쟤랑은 팀 못해 이거를 했는데 노래를 듣고 감동을 <laughs>
너무 못생겨서 감동. 아니 전개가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이거? 이렇게 합류하게 되었고, 박승일은
나 승일이 형 이제 초등학교 때부터, 초등학교 고학년 때부터 춤추는 걸 좋아해서 동네에서 춤 좀 추는 애라고 많이 알려져 있었다. 춤을 가르쳐달라고 오는 동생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한 명이 우리 저기 승일이 형이었다.
음, 그 중에 한 명이 박승일이었다.
이렇게 온 아이들로 비보이 팀을 <laughs> 구성했는데 박승일이 춤을 너무 못 췄어.
못 쳤어. 팀에서 열심히 춤을 배워서
퇴출당한 후 다시 돌아왔는데 이때 배워서 돌아온 게 제주도에서 비보이 팀인데
비보이 힙합 댄스 팀인데 이건 힙합을 배워서 왔어야 되는 거 아니야?
자신의 길을 가는 형이잖아요. 승일이 형답다. 이때도 승일이 형답긴 하네요.
아니 역발상일 수도 있어.
아, 없는 장르를 난 해서 가겠다.
승일이 형이 가끔씩 이렇게, 이렇게 돌, 돌잖아요.
이거 하잖아요, 승일이 형.
이렇게 돌잖아.
네.
그것이
아, 예, 저 슈케 쓰리 출연하기 전에 어, 같이 활동했으며 슈케 당시 미인 설명 때 방송으로 비춰진 바 있다.
음.
윤택이 형이 아끼는 동생이었고 십일월에 어, 멤버로 합류하게 되었다라는 내용이 있네요.
이거는 일단 로그인을 해갖고 이걸 네가 써줘도 돼.
제가요? 아, 슈스케 섹션 나오네. 형이 이제 쫙 읽어주세요.
춤을 추면 노래가 상 떨어진다든지 라든지.
떨어진다든지 노래를 잘하면 끼가 부족하다든지 했는데 결점이 없었다.
어우,
그리고 개개인의 노래 실력과 화음 그리고 완벽에 가까운 모습을 보여주었다. 어, 가창력에서 넘사벽의 모습을 보여줬던 남포동 김명훈과 윤택이 형 우리 나를 닮았다고 그런 소리 많이 있었다.
실제로 브라운 아이즈 소울 콘서트인가요? 그 나얼 선배님이 자기소개를 하면서 등장을 안 하고 안녕하세요 임윤택입니다 이렇게 등장한 적이 있어요.
네.
자, 슈퍼위크 다 해야 돼요?
음.
그럼 한번 쭉 볼까? 하고 싶은 것만 찾아볼까?
어. 서쪽 하늘.
요정하늘, 아, 이 노래
이건 진짜 전 이거 보러 갔었었는데 그때 <laughs> 승일이 형 그 소리 지르는 부분 있어요. 쩌자오라고. 진짜 사자 한 마리가 포효하듯이. <laughs> 이천십이 년 오월 십이일에 드디어 유부남이 되었다. 주례는 친분이 있었던 소설가 이회 선생님이 맡았고.
사실 생각이 크게 없었었어요.
음.
이혜수 작가님이 주례를 해줄 거라는 기대도 사실 없었고 전화가 오셔갖고 저한테 그래서 너무 잘된 일이다 생각하고 그래서 부탁드렸죠.
음. 음. 그리고 이제 우리 나유리가 뱃속에 있을 때 태명이 콩순이었다.
아, 맞아요.
왜요? 조금 해가지고.
아니요, 홍콩에서 생겼거든요.
홍콩. 그래서 홍순이에요? 홍콩?
네, 홍... 슈퍼스타 K 그 애프터 촬영하는 게 홍콩에서 한 번 있었어요.
<laughs>
그리고 윤택이 형 한 달 차이로 했구나 나랑.
결혼.
거의 한 달 차이밖에 안 났었네.
음.
그래서 형도 결혼하고 리단이가 나왔고, 그죠? 리틀 단장 리단이가 나왔고.
영원한 단장 리더의 또 별이 된 스토리가 또 이렇게 올라와 있네요.
음. 음. 나와 있고. 음.
어, 이 싱어게인, 싱어게인도 최근 업데이트가 바로바로 되는구나.
싱어게인 나오네. 어. 바로바로 이렇게 올려주시나 봐요.
아, 맨 오브 K?
음.
아, 이때 맨 오브 K 활동이 없었으면 지금 우리가 이 자리에 있지 못해요.
그쵸. 그것도. 그때 형 모습을 제가 보고선 진짜 시라소니 같다. 아, 그때는 뭐 날카로워가지고 형을 쳐다볼 수가 없었어요.
아,
쳐다보면 할킬 것 같아서. 그때는 남이 서 있어가지고 형들이.
아,
<laughs> 아, 이건 한번 보여드리고 싶네요. 이 호피와 예, 머리는 저기 뱅 컨셉이 어,
뱅뱅뱅 뱅. 이거는 저거 미어캣. 오늘 신상 정보가 다 나오네.
예, 백육십에 오십삼 킬로그램 O형. 음, 그러니까요.
오십삼 킬로그램, 지금 오십팔 킬로그램. 심지어 슈스케 때는 오십이 킬로그램. 아, 사십, 사십삼 킬로그램. 지금 십 킬로그램 넘게 쪘지?
그러니까.
아, 이거 좀 자랑스럽네요.
아, 나오네요. 예.
자고로 대한민국 가수라면 복면가왕 한번 나가서 왕좌에 한 번쯤은 앉아봐야 노래 좀 한다.
음. 형이 그때 이만한 통굽을 신었죠.
아니, 어떻게 뭘 신어도 나는 티가 나는데 그거 신고 춤췄거든요.
티가 나니까, 티가 나니까.
아, 허리 진짜 부러지는 줄 알았어.
그리고 형수님 사진도 있어요. 심지어 결혼 사진도.
아, 이때 거의 뭐 만삭 때라서
음, 박승일 나온. 아이고, 형이 이제 이때는 이만. <laughs>
직장 아주 그냥 여기까지 보면은 훌륭하죠? 저, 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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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칠십팔 센티미터 칠십일 킬로그램.
순수하죠.
어, 쉽게 나가기 전에 댄서와 보컬 트레이너 활동했었다고. 안무를 너무 못 외워서 임윤택이 일 년 정도 데리고 있다가 팀에서 퇴출시켰다고 한다.
네.
얼마 뒤 배워온 춤은 재즈 댄스. <laughs> 그래서 한 번 더 퇴출. <laughs> 아, 승일이 형 진짜 미치겠다.
재즈 좋아요. 아, 좋은데 팀 성격이랑 안 맞잖아. 안 맞다고. 저희 그 언더에서 공연할 때도 항상 개인기 짜오면
아, 진짜 더 웃긴 건 그래서 한 번 더 퇴출이 더 웃기다. 아니, 퇴출시킨 사람을 또 퇴출시켰어. 대국민 토크쇼 안녕하세요 해서 임윤택이 언급하기를 팀에서 보컬 트레이너 역할인데 잘 가르쳐놓고 막상 무대에 올라오면 본인이 무대를 <laughs> 아, 이거, 이거 누가, 누가 쓴 거예요? 눈물 날 것 같아.
아, 오줌 쌀 것 같아.
외모 기복, 기복이 큰 편이다. 뭐야?
못생길 땐 못생길 땐 박송일, 잘생길 땐 박승일.
와. 승일이 형은 왜 이렇게 공격을 많이 당하는 거예요?
아, 이제 이런 게 이제 꼬만춤의 원조거든요. 이런 게 이때도 그 남다른 그 입술을 갖고 있죠.
입술을 갖고 있었어. 약간 순대 느낌이 좀 있어요. 아, 저 나왔네요.
어, 최도훈 나오네요. 동네에서 조금 이제 뭐 훈남 소리 듣는다라는 컨셉의 사진.
특별한 내용은 없네요.
백칠십이에요?
예, 예.
키가?
몸무게는 조금 줄어들었네. 아니, 이거 누가 쓴 거예요? 엄청난 말장.
<laughs> 엄청난. 아, 나
아, 기니까.
깜짝 놀랐어. 이제 보니까 말상이네.
에, 엄청난 말상이네요. 에, 삼십 대 어, 어, 감사합니다.
삼십 대 후반으로 보이지 않는 얼굴이래.
에, 감사.
아, 열심히 해야겠다. 아직 더 없어. 어렸을 때부터 학교 더 고등학교 학교 선후배였고 대학교 또 선후배까지 이어지는 그런, 이제 여기를 채워넣는 시간을.
고등학교 때 봤어 사실. 에. 어, 어. 채워, 채워 나가야죠.
그러면은 저 이거 메모판으로 바꿔주세요. 도훈이가 듣고 싶은 내용 간략하게 그거 채워주는 것까지 해주자. 자, 써봐. 너가 추가로 넣고 싶은 스토리가 있을 거 아니야.
듣고 또 제가 넣어도 되고 또 팬분들이 넣어줄 수 있으면 넣, 감사한데.
오! 넣어달라고 하자.
예.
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 누구라도 저희 사실만을 얘기하겠습니다.
어.
환성
제가 간략하게 이제 말씀드리면, 제가 이천팔 년에 뮤지컬 데뷔를 했고요. 뮤지컬 더 라이프라고.
더 라이프.
제가 이제 십 대 때부터 워낙 그 선후배 관계가 좀 그런 빡센 곳에서 지내다가 거기를 갔는데 거기도 똑같더라고요.
음, 싫었다.
근데 그게 너무 싫은 거야. 너무 힘들어서.
음.
그래서 이제 청소나 이거 막내가 해야 되잖아요. 안 했어요. 안 하고 했더니 이제 형들이 회의를 한 거예요. 쟤 뭐냐? 쟤 미국에서 왔냐? 너 미국에서 살다 왔어? 그래서 아, 아닌데요. 너 왜 그래? 뭘 왜 그래요? 막내들만 하는 법은 원래 없는 건데. 그러다가 이제 한 형이 저한테 딱 진짜 진실되게 한번 말해줬어요. 마주치지 말자. 다음에.
음.
다음 작품에도 갔는데 거기서도 제가 꿋꿋이, 아니 다 같이 오디션 보고 들어왔는데 다 같이 하자.
음. 음.
그랬더니 야, 쟤 저번 작품에도 그랬대. 쟤 문제 있어. <laughs> 저는 잠정 미국에서 살다 온 애로 한동안 <laughs> 뮤지컬 되게 오래 했어요. 좀 약간 동아리다 보니까 학생 역할 많이 했어요.
그때 사귀었던 여자친구는
갑자기요? 넘기겠습니다.
역시 그 울랄라의 리더이자 <laughs> 빌런일 수도 있지만 어, 승일이 형의 그 나무위키 프로필이 상당히 인상적이었고, 더 이렇게 내용이 이렇게 더 추가되는 유튜브 채널이 뭐 또 이렇게 또 업데이트 돼서 정보가 또 바뀔 수도 있잖아요, 그죠?
<laughs> 어, 인상적이었어요. 그쵸?
오늘은 너무 즐거웠고요.
네.
이야기들이 더 많이 삽입될 수 있도록 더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나요. 제발.
어, 제발!
네.